지식과 상상의 경계를 넘는 시간, 여기는 로이북스입니다. 책을 사랑하는 당신을 위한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딥 다이브에서는 한국형 스테이블 코인의 이 흥미로운 미스테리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한국은 뭐 카카오페이, 네이버페이 이런 거 보면 세계 최고 수준의 디지털 결제 강국이잖아요.
그렇죠. 정말 편리하죠.
근데 정작 우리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은 왜 거의 없는 걸까요? 이게 좀 이상하지 않나요?
네, 그게 참 아이러니한 상황입니다.
심지어 2024년 말 기준으로 보면요. 한국 내 스테이블 코인 거래 거의 99%가 USDT나 USDC 같은 해외 발행 코인, 그러니까 뭐 디지털 달러라고 불리는 것들이래요.
99%면 뭐 거의 전부라고 봐야겠네요.
네, 정말 놀랍죠? 그래서 오늘 공명식 저자의 한국 스테이블 코인 딜레마 이 책을 바탕으로 도대체 왜 이런 역설적인 상황이 벌어졌는지 그 핵심 딜레마들을 여러분과 함께 좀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좋습니다. 먼저 그럼 글로벌 맥락부터 살짝 짚어볼까요?
네, 부탁드립니다.
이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라는 게 2020년만 해도 한 200억 달러 규모였는데 2024년에는 이게 8천억 달러까지 정말 폭발적으로 성장했어요.
와, 엄청나네요.
네, 주로 뭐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법정화폐 대신 쓰이거나 아니면 국경 간 송금 싸게 할 때, 그리고 요즘 많이 얘기하는 DeFi 있잖아요. 탈중앙화 금융, 거기서 핵심 통화로 많이 활용되죠.
아,
근데 뭐 동시에 USDT 발행사 테더의 담보 자산 문제가 계속 나오는 것처럼 이게 정말 1달러 가치를 계속 유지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신뢰성 논란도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양면성이 있는 거죠.
바로 그 지점인데요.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커지고 있는데 유독 한국에서는 왜 자체적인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거의 안 보일까요? 혹시 우리가 너무 결제 시스템이 편리해서 그런 걸까요?
뭐 그런 측면도 있겠지만 공명식 저자는 여기서 몇 가지 좀 근본적인 딜레마를 지적하고 있어요.
네.
첫 번째가 그 제도적 공백이라는 건데요. 이게 그냥 법이 없다 이런 뜻과는 좀 다른 뉘앙스입니다.
아, 그래요? 어떻게 다른 거죠?
네, 단순히 법이 없는 게 아니고요. 오히려 현행법 체계, 뭐 예를 들면 뭐 전자금융거래법 같은 기존 법들이 있잖아요.
네.
이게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새로운 걸 담아내지를 못하고 오히려 좀 족쇄처럼 작용한다는 거예요.
족쇄요?
네, 이게 뭐 법적으로 보면 화폐도 아니고 그렇다고 딱 떨어지는 증권이나 전자화폐로 보기도 애매하고 이런 어정쩡한 위치 때문에 기업들이 사업 모델을 만들고 정부 인허가를 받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 시작부터 딱 발목이 잡히는 셈입니다.
아, 법적인 토대 자체가 좀 불안정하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그렇죠. 시작하기가 너무 어려운 환경인 거죠.
근데 만약에 법이 좀 해결된다고 해도 사람들이 1원 1코인 이 약속 자체를 믿을 수 있을까요?
특히 한국에서는 그 테라 루나 사태 같은 큰 트라우마도 있었잖아요.
아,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그게 바로 이제 기술적 불신하고 신뢰 부재라는 두 번째, 세 번째 딜레마로 바로 이어지는 건데요.
네.
공 저자는 특히 그 테라 UST 붕괴 사태가 한국 사용자들한테는 단순한 뭐 기술적 실패 이걸 넘어서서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그 개념 자체에 대한 아주 깊은 불신을 심었다. 이렇게 분석을 해요.
그럴 만도 하죠.
네. 그 담보 자산이 진짜 안전하게 1대1로 잘 보관되고 있는 건가? 누가 그걸 제대로 들여다보고 감독하는 거지? 이런 아주 근본적인 질문에 대해서 투명한 답을 얻기가 어렵다. 이런 인식이 강한 거죠.
하긴 테더 같은 경우도 계속 논란이 있었으니까요.
맞습니다. 그리고 그 언제든 1대1 교환 이 약속도 사실 현실에서는 뭐 발행사가 갑자기 파산할 수도 있고 시장 유동성이 부족할 수도 있고 또 교환할 때 수수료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 제약 때문에 항상 지켜지기 어려울 수 있다는 점도 불신을 키우는 요인이 되고요.
그렇군요. 제도도 문제고 신뢰도 문제고. 근데 공명식 저자 분석에서 제가 제일 좀 흥미롭게 봤던 부분은 시장의 모순이라는 네 번째 딜레마였어요.
아, 네. 시장의 모순.
왜냐면 사실 우리 그냥 일상 결제할 때 카카오페이, 네이버페이보다 더 편한 게 뭐 굳이 필요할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거든요.
그렇죠. 바로 그게 모순이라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일상적인 그런 소액 결제 시장에서는 이미 너무나 강력한 플레이어들이 자리를 딱 잡고 있어서 사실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비집고 들어갈 틈이 거의 없어요.
네, 그쵸.
근데 저자는 동시에 특정 영역에서는 또 분명한 수요가 있다고 지적해요. 예를 들면 이주 노동자분들 해외 송금할 때 비용을 확 줄인다거나 아니면 smart contract을 써서 뭐 어떤 조건이 맞으면 자동으로 돈이 지급되는 그런 programmable 결제 있잖아요.
아, 네네.
그런 거나 아니면 뭐 공공기금 같은 거 집행할 때 투명성을 높인다거나 혹은 아까 말씀드린 DeFi 생태계에 참여한다거나 이런 틈새 시장에서는 분명히 효용과 수요가 존재한다는 거죠.
아, 그러니까 대중적으로는 딱히 필요 없어 보이는데 어떤 특정 분야에서는 또 절실하게 필요하다. 이게 모순이라는 거군요.
네, 바로 그겁니다. 그런 모순적인 상황인 거죠.
그럼 마지막 딜레마는 정부 정책 방향하고 관련이 깊다고 하던데요. 뭔가 혁신은 외치는데 실제로는 좀 다른 방향으로 가는 듯한 그런 모습인가요?
네, 맞습니다. 다섯 번째 딜레마가 바로 그 정책의 이중성입니다.
이중성.
네. 정부가 뭐 입으로는 디지털 금융 혁신 이런 걸 강조하지만 민간 기업들이 주도하는 스테이블 코인이 실험에 대해서는 상당히 좀 신중하거나 사실상 규제로 막아선 그런 측면이 있다는 거죠.
음, 그런 사례가 있었나요?
네, 과거에 일부 금융사나 핀테크 기업들이 좀 시도를 하려고 했는데 결국 규제 불확실성 때문에 좌초된 그런 사례들이 좀 있었습니다.
아,
그러면서 동시에 한국은행을 중심으로는 CBDC, 즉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개발에는 또 힘을 쏟고 있어요.
네, 그 얘기는 많이 들었죠.
근데 문제는 이 CBDC라는 게 아직은 연구개발 단계에 머물러 있다는 거예요. 상용화까지는 시간이 꽤 걸릴 텐데 그 사이에 민간 영역의 혁신 동력은 점점 약화되고 우리는 점점 더 글로벌 스테이블 코인에 의존하게 되는 그런 결과로 이어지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아, 들어보니까 이게 단순히 뭐 기술력 문제가 전혀 아니네요.
그렇죠.
제도, 신뢰, 또 시장의 필요성, 그리고 정부 정책 방향까지 이 여러 겹의 딜레마가 아주 복잡하게 얽혀있는 그런 상황이군요.
네, 맞습니다.
글로벌 시장은 저만치 막 앞서가는데 우리는 아직 방향키를 어디로 돌려야 할지 그 명확한 합의점을 찾지 못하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네요.
네. 그래서 이 복잡하게 얽힌 딜레마들을 어떻게 풀어나갈 것인가, 이게 핵심 과제가 될 겁니다. 여기서 이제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한번 생각해 볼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네.
공명식 저자가 지적한 이런 뿌리 깊은 딜레마들, 그리고 이미 시장을 거의 장악하다시피 한 글로벌 플레이어들, 이런 상황들을 다 고려했을 때 과연 한국형 민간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게 정말 의미 있는 자리를 확보하는 것이 현실적으로 가능할까요? 아니면 이제 무게추는 완전히 그냥 국가가 주도하는 CBDC 쪽으로 넘어가 버리고 어쩌면 이 민간 부문의 혁신 기회는 이대로 그냥 사라지게 될 운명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한번 깊이 고민해 볼 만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더 깊이 있는 이야기는 전자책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책 구매 링크.